아,
예, 메르시 보호해주세요. 잘 보세요.
떼지 말고 엄한테 박제할게요.
예.
네?
아,
적어도 우리 팀이 터져도 메르시가 죽지 않는 딱 그 정도의 운영을 합니다. 저는 아시겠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님 있었어요?
모든 상황에서 우리 팀이 터지든 유리하든 제 몫은 다 하는 그런 메르시 운영법 갑니다.
어허.
저 혼자 못 잘랐다고? 뭐야?
발키리는 그냥 뭐 엔간하면 빨리 쓰는 게 좋아요. 그렇게 뭐 유지력에 도움은 되지만은 늦게 쓰는 거는 별로, 늦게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치료 중이에요.
아, 근데 그거 어차피 집에서 하는 거라 마이크도 안 하고 그냥 혼자만 한 거예요.
그것이 이제 하나의 조그만 이니시도 될 수 있고
존나 욕하고 김호준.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팀의 이제 출발 신호를 알리는.
잘랐거든?
와, 방금 센스 보셨습니까? 이제 메이가 방벽을 딱 올렸을 때
아, 씨발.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높게 날면서 우리 라인을 살리겠다는
이제 라인 보자.
기다려.
그런 플레이.
나 없어, 없어. 기다려.
네.
힐 먹었다.
그게 뭐 이런, 예, 이건 약간 고급 강의죠.
라인 여기 혼자인데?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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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공격력.
야, 여기 혼자인데.
아, 라인 어디?
아, 여기 내가 포천 던지는데. 여기다 포천 던지는데.
아, 씨발.
네.
알았어, 알았어. 야, 뭐야?
잘.
야, 뭐해?
아이고, 스님, 예, 절득하셨네요.
공격받고 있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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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공격력 증폭.
형님들 조심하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메이 못 잘라?
메이 폐지기쌤 빨리.
잘랐어.
야, 야타필.
앞으로, 앞으로 가주세요. 아, 야, 이건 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아우, 야, 타 죽을 뻔했네.
라인 개피.
제가 왔어요.
나 힐 좀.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와우. 너무 무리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뺄게.
오케이.
저기.
<clears throat> 우리 궁 있습니다. 제 똥주 같은 거 조심하세요. 얘네 아마.
도와주세요.
야, 아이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절 믿으세요.
아이고. 씨발, 나 힐 좀. 뭐야, 잡았네? 아니, 어딨어?
아, 하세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좋습니다.
당연하죠.
나도 잘한다는 거 아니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PC방인데 집에서는 그냥.
깜짝아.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개피야.
쟤네 둠피 있나?
야, 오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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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다.
오, 망치 조심!
야야야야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우. 퍼펙트.
야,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야,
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살렸다. 라인 케어 중, 라인만 케어하고 있어.
어, 깜짝아, 죽을 뻔.
제가 여기 있어요.
와우.
강화.
뭐야, 자리야, 뭐야?
자리야, 자리야, 씨, 뭐야.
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내가 킬을 줬잖아.
나이스.
마.
<laughs> 깜짝 선물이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좋습니다.
제가 왔어요.
딸꾹질이 안 멈춘다고요. 그 개놀래면 됩니다.
야, 자타 쟤네 아닌가?
예. 뭐 주변에 사람이 있다면 놀래켜달라 해.
뭐야, 핑 왜 이렇게 높아져? 아유.
예.
니도 사이코구나.
치유의 물결, 가동.
박아. 박아도 돼.
어디 우리 젠야타 저 어디?
오른쪽.
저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타 자르면 되나?
아니 젠야타 형님 거기 왜 계세요?
야, 이거 잡아봐. 나 스킬 없어. 씨발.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좆됐다.
와, 조져졌는데? 야, 쟤네들
제발 나만 살려, 나만 살려.
영 못 살려?
안된다.
꼭 마지막에 뚫리는?
난 개짜겠다.
아니, 야, 마지막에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적 짤게요. 예, 마지막 할 수 있어. 마지막 할 수 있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살아봐, 살아봐, 이거.
공격력을 올려드릴게요.
어우, 젠야타랑 요즘에 메르시가 아주 좋죠.
이거 메르시님 이거 나랑 같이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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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겐지랑 같이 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겐지 위치 보여?
맨 마지막에.
겐지 보여? 겐지 보여?
맨 마지막에.
내가 대신 맞을게. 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똥조 조심.
우리 살려라! 초월 써봐라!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여기까지 와봐.
치유의 물결, 가동.
자리야 볼래?
뭐야, 이 새끼.
나이스.
까모리?
이 정도 하면 뭐 메르시는 뭐 무난하게 뭐 그만은 찍죠 그냥. 예.
공수 변경.
아휴. 이 정도 하면이 이제 스탯이었던. 뭐 이제 많은 분들이 맨날 스탯 타령하죠. 뭐 이 정도.
아니, 저기 겐지님, 메르시 하세요.
예. 4.75에 한 10,500 가까이.
아, 메르시 잘하는 것도 알아가지고, 씨.
뭔가를 보여줄 때는 여러분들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의 약력, 뭐 어디 대학교인가, 뭐, 예? 그런 것들. 그래야 이제 신뢰가 가죠. 이 새끼, 아니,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뭐 나타나가지고 뭐 무슨 뭐 내가 뭐 수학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막 가르치고 있으면은 저 또라이인가 이 생각 들죠.
치유의 물결, 가동.
근데 약력 같은데 뭐 스카이 에듀 강사, 뭐 경력 10년, 뭐 어디 대학교, 뭐 이런 하면은 그래도 한번 들어볼 건 아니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거랑 마찬가지죠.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이제 이 평균 죽음과 승률과 이제 힐량을 보여주면은 아, 이분이 잘하시는 분이구나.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아, 들어야겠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 적팀의 류재영 아니죠.
제가 왔어요.
아니, 맞겠나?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지. 아닐걸? 여기 있을 리가 없지. 메르시 어렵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있는 쪽으로 뛸래?
절 믿으세요.
아나컷.
맥크리.
아우, 퍽. 뭐야, 뭐야.
아이고 다 죽네.
나 케어 받으러 왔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까비. 나 살릴 수 있어?
씨발 내 뒤진다. 라인
이탈리아.
살릴게.
어디가
아이고 못 살린다. <laughs> 어우야
적이 절 공격해요.
와, 조졌다. 백도 있다.
나 탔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
와, 잠깐만, 저기 메이, 저기 야, 메이 없거든, 메이?
말끔히 치료해드리.
메이 없어, 메이 없어.
좌레 살리셈. 좌레가 죽질 않아.
우리 자리야, 안돼.
강화 중. 공격받고 있어.
메르시님 가자, 나 진짜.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망치 막을 거 없는데?
조심하시고요.
아, 메이구인. 아, 메이 방벽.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르시,
이제 메르시 할 때도 뭐 즐기는 게 최우선 아니겠나.
발길이 빨리 채워, 발길이 빨리 채워.
즐기려면은 이제 안 뒤져야겠죠.
발길이 채워, 발길이, 발길이, 발길이.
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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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다필, 다필, 다필.
가자, 가자, 가자.
필. 아, 왜 안 막았어?
죽지 않아요.
없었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 뛰었는데?
야, 메르시님?
힐 힐 넣고 있다.
이거 화물부터 정리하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제가
아나까지. 힐러 낙하.
곁에 있어요.
메이 필!
아이고 자리야.
다시 싸워요.
나이스. 후후.
개피. 이렇게 빠지.
이렇게 딱 올라가면 이 새끼들 못 건드린다 이거지 날. 망치 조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메이 필.
야, 망치! 에발!
달했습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또. 우리 라이, 우리 겐지 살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좆됐네.
조조 따리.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라인 못 살린다. 다시 빼자.
방심하지 마.
야, 설마 이거 지냐 이거
이거 아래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
자탄에 이거 가면 되겠다. 작품 모아서 가자.
나이스.
그래, 개피.
못
살살 갑시다.
치유의 물결, 가동.
전면이 너무 안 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 방벽 줄 수 있냐? 방벽 줘봐.
저란이 호응 가능해?
도와주세요.
트리터 뒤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정도 되면 이제 메르시 원챔 분들보다 잘하는 그런 실력 정도. 네. 죽지 않는. 누가 물러도. 진짜 문어에 대한 두 명은 돼야 이제 잡을 수 있어. 윈선이나 뭐 그런 트레나. 공버프 딱 바로 들어가죠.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노데스지.
구독 눌렀어? 꾹!